안녕하세요. 삼십 대 직장인 모도니입니다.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<laughs> 잠은 자려고 하는데 음, 잠이 안 와서 커피 한 잔 하고 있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책을 한번 접해봤습니다. 그 중에서 좋은 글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해요. 어, 요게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음, 꾸준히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무너지지만 말아, 흔글 작가님의 책이고요. 어, 그 중에서 무너지지 마라 라는 글귀를 소개해드리고자 해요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무너지지 마라. 요즘 마음이 복잡하지? 어딘가에 위로를 청해도 돌아오는 건 오히려 너를 힘 빠지게 하는 힘내라는 말뿐이고, 잠이 안 오는 새벽에 깜깜한 하늘을 쳐다봤을 뿐인데 달이 우는 듯 너도 울게 되잖아. 다 괜찮아. 나도 그랬어. 원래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기란 어렵지만 그 상황을 아는 사람은 이해할 수 있거든. 그래서 나도 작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거야. 너처럼 힘든 적이 있었기 때문에. 지금은 힘들겠지. 괜찮지 않을 거야. 그래도 괜찮아야만 해. 나는 네가 무너지는 걸 바라지 않거든. 그러니 아주 작은 것부터 다짐하자. 내일 뜨는 달이 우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게 네 마음부터 진정시키는 거야. 오늘은 달이 울었지만 내일은 선명하게 보겠다는 다짐. 그런 마음이라도 가져줬으면 좋겠어. 무너지지 않고. 어, 사실 오늘 멘탈적으로 많이 흔들렸는데요. 항상 어떻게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? <laughs> 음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잘 자요. 안녕.